안녕하십니까, 엑셀도사입니다. 952회 로또 여러분들 잘 준비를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제외수 2탄으로 한 배수 정도를 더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우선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12수 중에서 6과 30을 일단은 거기서 일단은 빼는 것이 좀 좋겠다 생각이 되어서 거기서 기존 12수 중에서 6과 30은 조금 빼놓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기록을 해놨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12와 28, 35, 36을 이렇게 제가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분석하시는데, 분석하고 로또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제 4시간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죠? 4시간 정도 남았는데 그동안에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한번 도전해 보시고 그렇게 해서 오늘도 상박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에 추가 제외수 2탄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이 화면을 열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